자, 이제 이렇게 시나리오를 넣을 때 내용들이 중요한 것들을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시나리오라는 걸 구성을 할 때 각 뭐 시작, 도입, 그다음 전개, 마무리 부분 이렇게 세 개 부분으로 또 나눌 수가 있는데 각각 파트에서 뭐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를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도입 단계. 도입 단계는 이제 자기 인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달사항, 주의사항이라는 거 있죠. 이런 부분들 얘기되고, 시작하기 전에 준비, 뭐 인원 체크한다든가 뭐 화장실 갔다 오는 여부 이런 거, 그다음 해설 장소 어딘지 이런 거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인사할 때는 자기소개, 그다음 오늘 저 주요 일정, 그다음 주제, 그다음 참가자들, 참여한 참가자들 소개하는 거, 이런 부분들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고려해서 시나리오를 글을 쓸 때 다 이런 걸 갖다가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쓰는 이제 양식에는 도입, 전개, 마무리 부분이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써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달사항은 이제 필요에 의한 주의사항, 또 뭐 날씨가 추우면은 뭐 근처에 뭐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뭐 핫팩 같은 거 준비해서 갔을 거고, 요즘 상황에서는 마스크 꼭 쓰고 다니셔야 됩니다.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되게 중요한 주의사항이 되는 거고요. 또 화장실 위치라든가 아니면 요새 남자 여자 섞였을 경우에는 접촉이 잘못되면 좀 요새는 좀 그렇잖아요. 미투 상황도 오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조심하시라고 얘기하는 것도 되게 주의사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얘기해 주셔야 되고, 또는 이제 그 진행하다 보면은 저뿐만 아니라 저를 도와줄 스태프이라든가 부강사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 그분들도 같이 청중들한테 또 고객들한테 인사시키는 것도 하나의 도입 단계 부분에 들어갈 부분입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프로그램, 내가 주제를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 진행해서 글을 써야 되잖아요. 그 부분 볼 내용들이 바로 이 전개 부분에서 이제 다 쓰는 겁니다. 그래서 전개 부분에서는 해설 문구를 작성할 때 관심 있는 멘트도 넣어야 되고, 대화형 문구, 또 숫자는 필요한 것 이런 거 고려해서 넣으시고, 아까 다 얘기했었죠. 그 다음에 유머 중요합니다. 또 시간 중요한 거, 글 쓰는 내용이 5분 이상 넘지 않게끔 내용을 조절해야 된다는 거. 너무 많은 걸 내가 모든 걸 다 쓰려고 하면 시간이, 내용이 굉장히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줄일 수 있는 게 또 필요합니다.
또 거기에 넣어야 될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 해설 위치. 내가 어느 해설, 잠수교 같은 경우도 북단, 남단인지요. 어느 지점에서 얘기해 주는 게 더 좋은지 이런 거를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고민된 장소들을 표시를 해 놓는 거예요. 나는 어차피 알고 있는데 굳이 여기다 써야 돼요? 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직접 사람들 처음 만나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내 머리에 혼란이 옵니다. 내 머릿속에 지우개예요. 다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기억나려면 또 막 한참 고민해야 하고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러고보다는 미리 내가 시나리오를 써놓고 다 표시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 여기서 할 거야. 다시 한번 되새기는 거죠. 그리고 그걸 가지고선 점검하는 거죠. 또 제 확인할 차, 답사도 갈 수 있겠죠. 그런 거 하기 위해서는 시나리오에 다 그런 부분 들어가야 되는 게 더 유리하다는 겁니다. 저도 지금도 이렇게 시나리오를 씁니다. 다음 쉼터. 아까 제가 그랬죠. 너무 오래 서 있으면 힘드니까 쉼터가 있으면 활용하는 게 더 좋을 거라고. 또 이동 준비. 이동 준비할 때는 사람들, 제가 오늘 데리고 온 인솔에 대한 사람들의 수가 있잖아요. 꾸준히 체크를 하셔야 돼요. 간혹 보면은 걷는 속도가 다르다 보니까 움직이는 속도가 이동 중에 달라지다 보니까, 아니면 골목, 도심 같은 골목이 많잖아요. 이런 데서 길을 잘못 들어서 뒤에 따라온 사람들이 헤매거나 다른 데 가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전화가 오고 어디 있냐 뭐 이렇게 물어보고 확 그러는데, 그럼 진행가는 저 입장도 되게 힘들지 않겠어요? 그걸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시로 인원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다 시나리오 안에 넣으시라는 거예요. 행동에 관련된 말도. 자꾸 내가 실제로 못하니까 그걸 글로 넣으면서 제가 글로 써므로 해서 내가 그걸 자꾸 체득을 하는 거죠. 아, 이때는 뭘 해야 돼, 이때는 뭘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자꾸 내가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글로 쓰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글을 쓸 때는, 시나리오 쓰실 때는 이런 부분도 다 표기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마무리는요. 마무리는 이제 인사하고 전달사항을 얘기해 주는데, 전달사항에는 집으로 귀가하는 방법이라든가 주변의 관광지, 맛집 뭐 이런 것까지 팁으로 더 얘기해 줬으면 좋을 겁니다. 중요한 거는 마무리 인사할 때 오늘 어떠셨어요? 즐거웠어요? 네, 조심히 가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오늘 걸어왔던 거에 대한 주제를 한 번 더 얘기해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는 심우장에 가면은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만해 선생이 마지막 3년 동안 기거했던 곳인데요. 그 기거하면서 많은 고민을 하셨을 겁니다. 또는 그 중에 많은 고민도 해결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이 심우장에 앉아서 틈마루에 앉아서 저 하늘을 보면서 오늘 고민이 있던 게 있다면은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지시라고 제가 여기를 모시고 왔고 여기를 마무리 장소로 선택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오, 그래요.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어떤 핵심적인 키워드를 던져주면요. 아, 내가 오늘 참 잘 왔구나 하는 것도 있지만은 내가 오늘 걸어왔던 길이 처음부터 다 모든 걸 기억을 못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압축해서 얘기해 주기 때문에 내가 오늘 했던 게 다시 곱씹어 볼 수 있겠죠. 찾아온 사람들은. 그러면서 아, 내가 오늘 그렇게 뭔가 많이 했구나. 이런 또 느낌을 같이 전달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꼭 마무리 멘트는 이렇게 주제를 응축한 멘트를 꼭 만들어서 얘기하는 게 좋고 그런 말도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도입, 전개, 마무리 이 세 단계 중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마무리예요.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게 있잖아요. 끝이 중요하다고. 그리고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마무리가 흐지부지 되면요. 앞에 아무리 잘했어도 좋은 기억은 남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마무리 인사에서는 좀 더 깨끗하고 이런 마무리가 될 수 있는 멘트를 쫙 전달해 주는 게 되게 좋습니다. 또 필요에 따라서는 평가 문구 있죠. 어떤 웹사이트를 통해서 들어왔다 그러면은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면 리뷰 평가 설문지 같은 게 필요하다면은 그런 거 드리면서 요 잘 좀 작성해 주세요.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마무리에는 이런 부분들까지 다 해주셔야 됩니다. 자, 제가 이제 여행 제 시나리오 제가 쓰고 있는 양식을 좀 먼저 좀 하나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첫 화면에는 여행 콘텐츠 개요서 해가지고 이 여행 콘텐츠, 여행 콘텐츠라고 얘기하는데 여행 상품에 대한 전체적 개괄인 거죠. 그래서 어느 누구한테 해줄 것이며 이걸 준비한다, 어떤 뭐가 필요할 것이며 준비물, 고객들한테는 전달사항이나 주의 물품, 또 준비된 물품이 무엇인지 준비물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 다 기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누구한테 보여줘도 다른 사람들 교육시킬 때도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면에 보면 이제 지도가 들어가요. 전체 코스를 한눈에 쭉 볼 수 있는 지도가 있으면은요, 나도 계속 이거 보면서 이해할 수 있지만 필요에 따라서 사람들한테 너 이번 코스가 어때요? 자료가 있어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 지도가 있는 요거 한 면만 딱 보여만 줘도 사람들이 쭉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그런 지도 파일 하나 넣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그 다음 아래가 이제 도입부가 있고요. 도입부에 이제 인사말과 아까 얘기했던 주의사항, 전달사항, 오늘의 일정들 이런 걸 쭈르륵 이제 얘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해서 글을 쓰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이 시나리오 쓸 때 색깔로 구분을 좀 해요. 빨간색은 지문, 그래서 어디에서 모인다, 여기서 사람들이 다 왔는지 둘러보면서 체크한다, 그 다음에 다 모인지 확인하는 말을 한다, 어디서 말한다, 이런 식의 그런 지문과 관련된 것들을 빨간색으로 표시하고요. 검정색은 내가 해설해야 될 내용들을 검정색. 또 해설 외 내용이 좀 더 많은데 또 참고할 만한 자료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사진이든 자료되는 글이 있으면은 그거는 파란색 펜으로 기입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파란색으로 정리해 놓은 거는 얘기 안 해도 됐지만은 질문이나 이런 걸 대비해서 제가 또 만들어 놓은 자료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 구분을 다 해놔요. 그래서 계속 글을 쓰는 거죠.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이제 본문에서 쓰는 거예요. 제가 양식을 여기서 이제 해설, 뭐 비고 뭐 있겠지만은 주요 시나리오 가지고 어떤 지점에서 뭘 해야 될지 이런 식으로 제가 표시를 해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A4 한 장 반이면 딱 한 5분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주요 이런 식으로 계속 하야 될 포인트를 계속 여러 개, 10개면 10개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마다 자, 이동할게요. 뭐 도착하셨나요? 이런 분, 그다음 쭉 둘러본다 이런 분 메뉴 들어갈 거고, 꼭 시작하기 전에는 자, 여기는 어딘지 아세요? 오늘 주제가 뭐였죠? 오늘 주제에 연관되는 장소 중에 이런 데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에 부분과 연결 지을 수 있는 멘트가 들어감으로 해서 앞에 내가 어떤 걸 받고 계속 어떤 주제로 계속 얘기가 가고 있다는 것을 인지시켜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말들을 쉽게 잘 안 나오잖아요. 보통 우리는 해설하면은 자, 우리 여기 장소는 뭐 어디 어디입니다. 여기는 언제 만들어졌고 뭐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역사적 뭐뭐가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만 해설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좀 더 앞과 전후 관계를 연결시킬 수 있는 멘트가 자꾸 넣어줌으로 해서 내가 어떤 주제를 일정하게 쭉 가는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게 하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런 말이 생각이 안 나면은 자꾸 생각을 해서 시나리오에 그런 부분들을 자꾸 넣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옆에 화면은 이제 마무리 단계예요. 자, 마무리는 인사가 있고 그다음 회사는 교통 안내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 가보는 장소에 가면 어떻게 돌아갈지 몰라요. 물론 스마트폰이나 이런 걸 검색해서 잘 돌아갈 수도 있겠지만은 내가 미리 안내를 해주면은 더 좋겠죠. 그러면 사람들이 느낄 때, 오, 이 사람은 그래도 준비 많이 했네, 이렇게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건너편에 가면 버스 있어요가 아니라 저 건너편에 가면 어느 방향으로는 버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더 좋고요. 지하철 타시면 여기 몇 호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으로 얼마나 더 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더 세세하고 고급지게 작은 차이, 요런 작업 세세하게 얘기해 주는 게 나를 좀 더 고급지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그런 말, 마무리 멘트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여행 일정에서 주제가 부각될 수 있는 마무리 멘트 하나 떡 만들어서 올려주는 거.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이 형식대로 한번 글을 써보시면은 처음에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써보시다 보면은 상당히 익숙해질 겁니다. 자, 이제 내가 이렇게 시나리오도 써보고 시나리오 계속 쓰다 보면 연습이 되고 할 텐데, 그래도 막상 현장에서 나가면은 떨리겠죠. 내가 준비를 많이 해봤던, 아니 또 많이 대중 앞에 많이 서봤던 그런 사람이 아니다면 떨릴 겁니다. 그러면은 떨리고 긴장하다 보면 기억이 또 안 나요. 이럴 때 조금 좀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죠. 그런 것들이 뭐가 있냐면은 어떤 분들은 해설 카드에서 이렇게 조그만 그 카드 종이에다가 키워드를 적습니다. 요 부분에서는 뭐뭐를 해야지, 뭐뭐 이런 식으로. 그럼 그걸 딱 보면 아, 이제 기억이 다시 나니까 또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시나리오, 제가 지금 이런 시나리오 쓴 인쇄물을 통으로 들고 다니는 건 그닥 좋지는 않아요. 일단은 아마추어처럼 보입니다. 프로가 아니라 아마추어처럼 보여요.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기왕이면 좀 더 나은 사람, 좀 더 전문가 같은 사람한테 뭔가 듣고 싶거든요. 근데 이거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꿀꿀 이렇게 다니면은 사람들이 아, 뭐 그 사람 다 이거 보겠어요? 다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저도 제가 했던 강사분들이 그런 분들이 계셨는데 그 다음부터 제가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그분은 습관을 자꾸 갖고 다니는데 그런 거 습관 들이면 자기가 이해도 못할 뿐더러 자꾸 그거에 의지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해설을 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작은 키워드 카드 정도만 갖고 다니다 보다 내렸다 이렇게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제가 사진 자료 같은 거 보여주면 좋다고 그랬죠. 사진 자료도 갖고 다닐 때 어떤 분들은 A4지 사이즈의 스크랩, 그러니까 클리어 파일 이런 데다가 넣어서 갖고 다니시는 분이 있고요. 심지어 어떤 분들 봤냐면 A3 스크랩북 같은 거에다가 사진을 크게 인쇄해 가지고 보여줘요. 그러면은 보는 입장에서는 와 대단하다 하지만은 또 사진의 선명도가 있으니까 크니까 보기도 또 수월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그 사진은 잘 볼 수 있지만은 낮에는 좋지만은 크니까 부피가 크니까 갖고 다니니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노트북, 그러니까 탭이라죠. 이 탭은 10인치짜리 작은 거가 있는데 요새는 좀 12인치 되는 거나 탭 노트북 되는 이런 것도 있어요. 14인치 정도 되는 거. 그래서 이런 거 큰 거에다가 사진 이미지를 넣어서 보여주면은 훨씬 더 사진 용량도 크니까 또 안 보여주면 확대를 할 수가 있고 이러니까는 사진 자료를 보여줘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렇게 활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해설을 하실 때 시나리오 쓰고 할 때 꼭 시나리오에도 사진 자료 같은 거 필요한 거 있으면 연관된 게 있으면 올리시면서 그것도 인쇄나 아니면 컴퓨터 노트북 같은 데다가 담고 다니면서 자료화할 수 있는 이렇게 그걸 키트로화 시켜서 만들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생각보다 저 스스로를 높여주는 효과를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꼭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 실제로 제가 스페인이라든가 다른 데 갔을 때 이렇게 해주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사람들 몰입감도 있고 이해도가 빨라지거든요. 저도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꼭 이거 이렇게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시나리오 쓰는 거 꼭 양식이 제가 보여준 양식도 있겠지만 스스로 양식을 만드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런 양식이 필요로 해요 그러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양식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시나리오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